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약 열 시간 뒤면 한 살 더 처먹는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짜꾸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뭘 하냐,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새해를 맞이하기로 했습니다.
오 팔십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럼 대한민국에서 다시 한번 가장 높은 곳이 어디냐? 한라산. 빠! 혼자 가는 제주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봅시다. 여러분들, 공항에선 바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혹시라도 배터리가 방전돼서 촬영 끊길까봐 삼만짜리 보조 배터리를 구매를 했는데 삼만부터 공항 관계자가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다닐 땐 이만 이하 배터리만 <laughs> 챙기시길 바랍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유, 유튜버라가 배터리가 있어야 됩니다. 네. 저의 교통수단은 오토바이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혼자 왔기 때문에 픽업을 공항까지 또 나와주신다고 했으니까 좀 기다려볼게요. 스쿠터샵에 도착했습니다.
팔만 원인데 그냥 칠만 원만 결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오토바이 타고 해안도로를 이렇게 따라가오다 보니까 보말 요리 전문이라는 데가 있어가지고 혼자도 가능하다 해서 여기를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장님, 저 그 보말 칼국수 하나 주세요. 네. 등산해야 되기 때문에 과하지 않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맘 같아서는 두세 그릇 다른 것도 시키고 싶은데. 계산요. 고맙습니다. 잘 먹었어요. 마지막으로 장비 점검 좀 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입구 쪽으로 가려고요. 아, 제가 급으로 온 거라서 다이소에서 이것저것 물건을 많이 샀어요. 일단 아까 공항에서부터 걸렸던 보조 배터리, 물병 통, 보온병 하나 샀습니다. 핫팩, 육포, 젤리, 그리고 청포도를 두 봉다리나 샀습니다. 두 봉다리 다 제가 먹으려고 사겠습니까? 가는 길에 사람들 새해 인사도 좀 하고 인사하면서 가면 좋잖아요, 그죠? 잘생긴 사람들은 또 관리해야 되잖아요. 관리를 위해서 패치, 야간 등산의 필수템이죠. 이게 좋아요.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이렇게 꺼집니다. 그럼 이따 볼게요. 뭐 바이크 타고 올라오려고 했는데 땅이 많이 미끄럽 위험할 것 같다 해서 어, 차를 좀 얻어 타고 준비 완료했습니다. 제가 올라가는 코스는 성판악 코스라고 하는데요. 첫 야간 산행이다 보니까 많이 떨리네요. 그리고 제가 여기 카메라에도 조명을 달아놨어요. 혹시 밤에 안 보일까봐. 잘 보이나요?
예, 자, 잘 다녀오세요.
네.
아, 드디어 시작. 아, 왜 이렇게 기쁘, 기쁘냐? 아, 잘 따라오고 있어요? 오, 씨. 오, 발이 푹푹 빠지네.
처음이세요?
네?
한라산 처음이세요?
네. 아유, 다음에는 무조건 이거 옷 벗고 와야겠어요.
얇은 걸 여러 개 입어야 돼요.
아, 그래요? 카메라 꺼야겠다. 여기는 속밭 대피소라고 첫 번째 쉬는 곳인데, 준비는 한 이박 삼 일 했는데 올라가는 중에 필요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첫 번째 쉬는 곳인데 올라가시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쉬고 있습니다.
계속 따라왔어, 사람.
아, 그래요?
응. 앞에 여자분이 한 분 계시길래 저분한테 질 수 없다 그러고 따라왔어.
아, 예. 아, 또 살짝 그 경쟁 구도가 생기면은 또 여러분들 뭐 두꺼운 잠바 이런 거 아무것도 입고 오지 마세요.
간식이.
티에 경량 잠바 하나만 입고 오면 됩니다. 다 벗었습니다, 저도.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 분인데 열두 시 한 이십 분쯤 출발했으니까 두 시간 왔네요. 근데 절반 왔, 왔어요? 절반 안 왔어요? 절반 안 왔답니다. 두 번째 대피소에서 또 카메라 켤게요. 여러분들 보일지 모르겠는데 온 몸이 땀으로 다 젖었습니다. 골반도 너무 아파요. 쉽게 볼 일이 아닙니다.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땅만 보면서 그냥 가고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서 뭐 경치 뭐 그딴 거 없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하고 같이 올라가기로 했는데 아까 나고 다 했습니다. 저는 제 페이스에 맞게 올라가 볼게요. 사탕 하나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힘들어. 이제 진달래 대피소까지 삼십 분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돼 있네요. 골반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방금 제가 초콜릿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초코바를 안 샀는데 잠깐 쉴 때 아저씨가 초코바 너무 맛있, 맛있게 드시길래 사탕이랑 바꿔먹자니까 없다고 소세지 주셔가지고 그거 하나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느리지만 어떻게든 올라가서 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는 뭐? 자신감!
남자는 뭐? 자신감! 자신감!
화이팅! 고지까지 가기 전 마지막 대피소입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어, 하나씩 먹어요. 내가 얼마나 무거웠으면 내가 지금.
어, 감사합니다. 어, 뜨거운 물이 있네, 근데. 없다 그랬더만.
원래 없었어요.
예?
원래.
그죠? 원래 없었, 없었다 그랬는데.
실명 말해. 신명도 있으니까. 방장님이 나왔더니 김밥 여덟 줄 싸먹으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고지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한 시간 이십 분, 오십 분.
한 시간 이십 분이요? 지금부터 힘들다면서요, 근데.
아까 조금 전에 막 가파른 오르막 있잖아요.
예, 예, 마, 마지막쯤에.
음, 그게 쭉이에요. 계단의 지혜. 이건 욕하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것도 제육이에요? 사탕 하나 드리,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제주도 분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예, 아까 그 과일 하나 주셨는데, 이거 사탕. 아, 아. 보시면은 비닐로 임시 텐트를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음식도 해먹고. 저는 걸음이 느린 아이기 때문에 먼저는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진달래 밭에서 정상까지. 제가 처음에는 히말라야 노스페이스 진짜 두꺼운 옷이거든요. 찢어 버려가지고 그냥 그냥 다 찢어 찢어 버리고 싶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가져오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하... 아, 너무 예쁘죠, 이런 거. 어, 내가 생각한 그림처럼 안 되네. 그리고 지금 이쪽은 밟아도 안 빠지잖아요. 조금만 옆으로 가도 이렇게 빠져요. 이게 보이시죠? 이까지 이렇게 빠집니다, 이게 발이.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발에 눈 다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제 고지까지 한 시간 반 남았습니다. 고지에서 봐요. Let's get it. 진달래꽃 대피소에서 아까 네 시 반인가 출발했는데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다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와, 지금도 너무 아파요. 지금 해가 살짝 뜨려고 불그스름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리고 올라오면서 저랑 말동무 해준 이름이라도 한번.
안녕하세요. 황인호입니다.
예, 인호 씨 없었으면 저 정상을 못 왔을 겁니다, 아마.
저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서로 동지애를 느끼면서. 그럼 저 사진 한번 찍어주실 거예요?
위치 잡으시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너무 멋있지 않나요?
너무
진짜 이거는 살면서 볼 수 없는 배경입니다, 이거는. 거기에다가 지금 해가 뜨는 일출까지. 진짜 뜨기 직전이다, 이제. 친구, 친구분이랑 두 분이서 오셨어요? 아, 한 명 못 올라오고. 어디, 대구에서 오셨습니까? 경남이에요? 몰래 먹으세요. 한 개밖에 없어요. 두 개 드리고 싶은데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한 개밖에 못 드립니다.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삼십오 분입니다.
지금 일곱 시 삼십오 분인데 지금 새해가 내밀질 않네. 약간 쭉 보면은 용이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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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는.
예상님 F 십오.
예? 아, 저 완전 예쁘다.
<laughs> 어, 올라온다.
오!
어, 또 나온다. 위에서, 어, 보인다, 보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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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른다. 와!
I don't wanna come on too strong, yeah. I'm always worried I'll stay too long, but what's on your mind tonight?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남자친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I love it when we can laugh together. That kind of thing, it just makes me feel better.
자, 한번 비춰주세요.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I'm gonna give this just one try.
보이나요? 아, 진짜 소원은 좀 한번 빌어야겠다, 근데.
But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무슨 소원을 보셨습니까?
아, 너무 많이 빌어가지고.
많군요.
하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해 완전히 떴다, 이제. 저는 뭐, 하산할 때는 이제 특별하게 카메라를 켜지 않을 예정입니다. 혹시 이번 년이 무슨 년인지 아세요? 갑진년이에요? 갑진년 푸른 용의 해 바라고자 하는 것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bye. 인터뷰를 한번 해준다 해가지고 공중파 한번 또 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 인사 한번 할게요. 그래도. 예, 예, 예. 아이씨, 잠깐, 잠깐. 자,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화이팅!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좀 어, 바- 다리 뻗고 편안하게 주무시게 좀 편안한 한 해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Is it a mistake that my heart break?
자, 화이팅!
Or will you love when I say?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